해와 하늘빛이 문둥이는 서러워 보리밭에 달뜨면 애기 하나 먹고 꽃처럼 붉은 울음을 밤새 울었다. 미당 서정주 시인의 문둥이란 시입니다. 나는 문둥이가 아니올시다. 하나운 시인의 시입니다. 아버지가 문둥이 올시다. 어머니가 문둥이 올시다. 나는 문둥이 새끼 올시다. 그러나 정말은 문둥이가 아니올시다. 하늘과 땅 사이에 꽃과 나비가 해와 별을 속인 사랑이 목숨이 된 것이 올시다. 세상은 이 목숨을 서러워서 사람인 나를 문둥이라 부릅니다. 호적도 없이 되씹고 되씹어도 알 수는 없어. 성한 사람이 되려고 애써도 될 수는 없어. 어처구니 없는 사람이 올시다. 나는 문둥이가 아니올시다. 나는 정말로 문둥이가 아닌 성한 사람이 올시다. 오늘 저녁에 백석대학교 교회의 부흥회에 제가 참석을 했습니다. 크게 은혜 받고 돌아와서 원고를 정리하고 있습니다. 설교 제목은 겸손이 열어준 기적 나아만의 문둥병 치유로 잡았습니다. 본문은 열왕기하 오 장 일 절에서 십구 절이니까 여러분들께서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인간의 영광 뒤에는 숨겨진 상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겉으로는 모든 것을 가진 것처럼 보이지만 속으로는 말할 수 없는 상처를 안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시리아 군대의 장군 경호대장 나아만이 바로 그런 사람입니다. 열왕기하 오 장 일 절은 이렇게 시작하죠. 시리아의 군대 대장 나아만은 그의 주인에게 크고 존귀한 사람이었으니 이는 주께서 그를 통하여 시리아에 구원을 주셨음이더라. 그가 또한 힘센 용사였으나 문둥병자였더라. 성경은 한 사람의 인생을 단 하나의 문장으로 요약합니다. 크고 존귀한 자였지만 문둥병자더라. 그가 가진 자리, 권력, 명예, 재물은 그의 몸 속에 있는 문둥병 하나를 해결해 주지 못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이 그렇지 않습니까? 겉으로는 성공한 것처럼 보여도 과거에 삐까번쩍 잘 나갔다고 자랑할 것이 수없이 많아도 지금 해결할 수 없는 문제 있지 않습니까? 누가 봐도 부러워할 만한데 누구에게도 말 못하는 깊은 상처 한둘은 가지고 계시죠. 스스로도 고칠 수 없고 또 감출 수도 없는 영적인 나병, 이 무서운 병을 간직하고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나병의 문제를 통해서 우리 영혼의 상태, 죄의 실체, 구원과 회복의 길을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은 큰 사람이 아니라 작은 사람을 통해 일을 하십니다. 열왕기하 오 장 이 절에서 사 절을 보면은 나아만의 치유는 뜻밖에도 한 어린 이스라엘 소녀의 말에서 시작됩니다. 시리아인들이 전에 떼를 지어 나갔다가 이스라엘 땅에서 한 어린 여종을 사로잡아 왔으니 그 소녀가 나아만의 아내를 시중들더라. 오 장 이 절입니다. 전쟁 포로였습니다. 이름도 나오지 않는 소녀였습니다. 권력도 없고 가진 것도 없고 아주 목소리도 작으며 주인의 눈치를 스물네 시간 보면서 살얼음 걷듯이 살아야 하는 그 소녀였습니다. 그런데 이 소녀의 한마디가 장군을 움직이고 왕궁을 움직이고 결국 나라의 운명을 바꾸는 역사가 된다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작고 약한 자를 통해 큰 일을 이루시는 분이시죠. 모세는 말이 둔한 자였고 다윗은 가장 어린 아들이었고 예수님께서는 베들레헴의 말구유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오늘 우리도 큰 능력보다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정직한 마음이 있을 때 하나님은 우리의 작은 말, 작은 섬김, 작은 기도를 통해 놀라운 일을 시작하십니다. 우리는 크게 말하고 크게 섬기고 크게 기도를 해야 하나님께서 들어주신다고 하면서 온갖 오버액션을 합니다마는 하나님께서는 겸손하고 정직한 마음을 가지고 작은 말, 작은 섬김, 작은 기도를 통해서 놀라운 일을 역사하시는 분입니다. 인간의 방식과 하나님의 방식은 이렇게 다릅니다. 나아만은 치유를 위해 자기가 가진 방식대로 접근하죠. 첫째, 은 열 달란트를 준비했죠. 금 육천 세겔을 준비했죠. 예복 열 벌을 준비했죠. 그리고 시리아 왕의 친서까지 준비했습니다. 이 정도면 됐지. 이 정도면 치유받을 충분한 가치를 전달하는 거지. 이것 받고도 치유하지, 치유하지 않을, 해주지 않을 선지자가 있겠어? 이렇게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사실 이것은 세상의 방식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는 나아만 장군이 왔는데도 집 밖으로 나오지도 않았고 쳐다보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종을 보내서 이렇게 말하죠. 엘리사가 그에게 심부름꾼을 보내어 말하기를 가서 요단강에서 일곱 번 씻으라. 그리하면 내 살이 회복되고 내가 깨끗하게 되리라. 이놈들이 나를 죽이려는 음모구나. 나아만이 열받습니다. 크게 화를 내죠. 내가 누군데? 내가 직접 왔는데 이 선지자란 인간이 나와 보지도 않고 뭐 하는 거야? 뭐 요단강? 우리나라에 강이 없냐? 요단강보다 훨씬 아름다운 강 많아. 선지자가 직접 나와서 나에게 안수라도 해줘야지. 코빼기도 안 베이고 이건 뭐 하는 거야?
나아만의 자존심, 체면, 기대, 방식들이 다 들어있는 말이죠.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생각대로 일하시지 않습니다. 우리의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식으로, 우리의 자존심이 아니라 겸손한 순종을 통해서, 큰 기적이 아니라 작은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신다는 말입니다. 성경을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십사 절 육 절입니다. 요나단이 그의 병기든 청년에게 말하기를 오라, 우리가 이 할례받지 아니한 자들의 거점으로 건너가자. 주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 주의 구원하심은 사람의 많고 적음에 제한받지 않기 때문이라 하니. 맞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너의 방식이 아니라 말씀대로 하라고 명령하시는 겁니다. 순종은 이해보다 앞서야 합니다. 이해하기 때문에 순종하는 것이 아니고 순종하면서 이해가 되어지는 겁니다. 나아만을 변화시킨 것은 놀라운 기적이 아니죠. 그의 종들, 작은 자들의 지혜로운 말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러자 그의 종들이 가까이 나와 그에게 고하여 말하기를 내 아버지여, 만일 그 선지자가 당신께 어떤 큰 일을 하라고 명하였다면 당신은 그 일을 하지 않았겠나이까? 하물며 그가 당신께 씻어 깨끗해지라 한 것이리이까 하더라. 오 장 십삼 절의 말씀이죠. 즉 장군님, 그 선지자가 장군님에게 큰 일 시켰으면 반드시 했을 겁니다. 그런데 씻으라는 이 단순한 말이 왜 그렇게 어렵습니까? 더 쉬운데요. 나아만의 문제는 순종이 어려운 것이었죠. 무슨 큰 일을 고치거나 하려면은 어마무시한 일을 해야 되는 걸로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실은 요단강이 문제가 아니라 그의 자존심이 문제였죠. 결국 나아만은 그 말을 듣고 요단강에 내려가 일곱 번 몸을 담급니다. 사실 요단강에 들어가는 선지자의 말을 들은 나아만은 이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내 갑옷을 벗고 투구를 벗고 내 창과 칼을 다 내려놓고 알몸으로 들어가서 한 번도 아니고 일곱 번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사이에 이스라엘의 궁수들이, 창수들이 나를 해치면 요단강에서 일곱 번 몸을 담그니 그의 살이 어린아이의 살같이 회복되어 깨끗해지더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적은 이해가 아니라 순종 위에 있습니다. 왜 이걸 하라고 하시지? 이게 무슨 소용이 있을까? 이 정도는 안 해도 되지 않을까? 순종은 내 생각을 내려놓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내 방식보다 우선해 두는 것입니다. 오늘 또 하나님은 말씀하시죠. 내가 너에게 시키는 작은 순종 하나, 그거 먼저 해. 기적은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진짜 기적은 육체의 치유가 아니라 영혼의 변화이죠. 치유된 나아만은 엘리사에게 돌아와 고백합니다. 보소서, 내가 이제 이스라엘 외에는 온 세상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음을 알았나이다. 그러므로 이제 내가 청하오니 당신의 종의 예물을 받아주소서 하자. 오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나아만은 단순히 병이 나은 것만 아닙니다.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말하죠. 내가 다시는 다른 신에게 제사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약속을 합니다. 육체의 문제보다 더 깊은 영혼의 회심이 일어난 것이죠. 성경이 말하는 진짜 치유는 몸이 낫는 것이 아니라 거기서 더해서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배드리는 목적도 같지 않습니까? 문제 해결 때문이 아니라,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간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더 깊이 아는 것에 목적을 둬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낮은 자를 높이시고 순종하는 자를 사용하십니다. 나아만 얘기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죠. 하나님은 작은 자를 사용하신다. 이름 없는 소녀, 종들의 조언이 기적의 문을 열었습니다. 하나님의 방식은 우리의 방식과 완전히 다릅니다. 자존심을 꺾고 요단강에 일곱 번 들어갔다 나오는 것이 문제 해결이었습니다. 순종이 기적을 낳는 거죠. 이해보다 순종이 먼저이죠. 참된 치유는 영적 회심이죠. 하나님을 아는 것이 진짜 기적입니다. 오늘 우리 인생에도 하나님은 나아만에게 하신 말씀처럼 말씀하십니다. 요단강에 가서 씻으라. 내가 붙들고 있는 자존심을 내려놓아라. 내가 시키는 그 작은 일에 먼저 순종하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기적은 우리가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감추어진 나아만의 문둥병은 무엇일까요? 내 삶에 보내신 이스라엘 소녀 같은 사람은 누구입니까? 한번 찾아보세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도 여전히 내 방식을 고집하는 부분은 무엇일까요? 내가 지금 순종하지 못하는 요단강은 과연 무엇일까요? 문제 해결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 그 자체를 기뻐하고 있습니까? 한번 깊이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나아만 장군의 문둥병 에피소드는 단지 그 병을 고쳤다는 그 결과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과정에서, 그 과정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든 것이 들어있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또 무덤에 묻히시고 그리고 부활하셔서 제자들을, 제자들을 가르치시고 그리고 하늘로 올라가시는 예수님의 일생 자체가 여기에 함의되어 있는 큰 예표입니다. 여러분, 내 고집, 내 방식 과연 맞는 것입니까? 지금까지 살아왔던 내 고장, 내 고집, 내 주장, 나의 주견이 과연 하나님 앞에 합당한 것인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오늘 또 뭔가를 이루기 위해서 열심히 뛰어다니는 여러분, 간간히 하나님을 생각해 보셨습니까? 내가 하고자 하는 이 일이 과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일까? 내가 이 일을 성공한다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로 연결되는 것인가? 깊이 생각해 봐야 될 문제인 것 같습니다.